안녕하세요, 이강민입니다. 우리를 설레게 하는 미스코리아, 이 미스코리아를 설레게 하는 건 바로 왕관이겠죠? 이 멋있는 왕관을 디자인한 우리 목은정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이천십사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그 왕관을 직접 디자인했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이 디자인할 때 주안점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아, 미스코리아 그러면은 그 서양식의 티아라, 예, 그러니까 주로 이제 공식적으로 쓰게 되어 있었는데요.
음.
앞으로 미스코리아가 쓰게 되는 왕관들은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왕관이 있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아.
중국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전통적인 신라 금관, 가야 금관 이런 디자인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앞으로 미스코리아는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역사가 있는, 예, 신라 금관, 어, 왕들의, 왕비들의, 예, 왕관을 쓰도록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번에 특히나 우리 미스코리아들이 더 탐내는 그런 주얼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우리나라의 그 신라 시대에 보면은 주얼리 장식들이 굉장히 발전이 된 나라입니다. 발달이 된 나라여서 그런 전통 주얼리, 전통 원석을 사용한 전통 주얼리로, 예, 디자인된 귀걸이라든가 왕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착용할 수 있는 미스코리아가 된다는 이천십사 년도에 진선미들은 앞으로 패션쇼든 앞으로, 어, 저의 왕관을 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거든요.
아하.
예, 거기에 굉장히 설레합니다.
아. 또 특별히 이 미스코리아마다 얼굴 쉐입도 다르고 피부톤도 다르잖아요.
네. 네네.
이럴 때 주얼리 착용할 때 그 착용 팁 노하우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어떤 주얼리를 걸쳐도 어떤 의상을 걸쳐도 모두 다 소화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미인들이기 때문에 특별한 노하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명 전원이 다 너무나 예쁘고요. 오십 명 전원이 너무 깨끗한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떤 주얼리도 다 소화 가능하다는.
네, 다 가능합니다. 하, 대한민국의 대표 미인이니까요.
아. 네, 그렇죠. 역시 미스코리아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또 제가 듣기로는 이 미스코리아가 한류 홍보 사절단으로서 또 교육을 맡아주셨다고. 근데 어떤 교육을 또 하고 계신가요?
네네네. 어, 우리 그 미스코리아들이 요번에 최초로 오십팔 회 이 참가자들이 중국으로 초청을 받아서 오십 명 전원이 중국에서 합숙 기간을 거쳤습니다.
오.
그때 인기가 참 대단했고요. 예, 그래서 이들이 한국의 문화, 한국의 그 전통적인 소품들을 들고 이고 지고 나르고 <laughs> 그럴 수 있는 이제 홍보관들이 되도록, 그런 매개체가 되도록, 세계로 전파할 수 있는, 어, 사절단이 되도록 한국의 예절, 그리고 한국의 아름다운 여자가 갖춰야 되는 외모는 이미 인정받은 친구들이니까, 어, 자질들, 그리고 품위, 그리고 그들이, 어, 마음속에서 다짐해야 되는 것들, 견뎌야 되는 것들, 왕관의 무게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교육을 담당했습니다.
네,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아, 이천십사 미스코리아가 그 어느 때보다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선생님 덕분인 것 같은데요. 네, 앞으로도 더욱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이천십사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서 이강민이었습니다.